로보가 손을. 지우야. <laughs> 지우 잘 잤어? <laughs> 아들이랑 지우랑 산책 나왔어요. 잠깐 마트 들렸다가. 아들. 낮잠 자고 일어났는데 지우 몸이 뜨겁길래 왜 이렇게 뜨겁지? 방금 깨서 그런가 생각해서 괜찮겠지 했거든요. 근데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방금 열 체크를 하니까 38.1도, 38.2도가 나오길래 너무 놀래가지고 일단 지금 해열제를 먹였거든요. 7개월 만에 처음 열이 났어요. 예방접종 맞아도 항상 건강했었는데 돌발진 같거든요, 지금. 컨디션은 너무 좋은데 지우가 지금. 지우야, 지우 괜찮아? 어? 지우 그냥 가만히 보면 괜찮은데. 어머, 어머, 알았어, 알았어. 일단은 물수건 적셔서 머리도 닦아주고 목 뒷덜미도 닦아주고 옷도 다 벗겨놨는데 컨디션 되게 좋거든요, 얘가. 성장 때문에 몸살이 살짝 온 건지.
아니요, 아니요. 갑자기 열이 올라가지고. 예. 아, 지금 가도 상관없어요. 가면은 뭐 어떤 진료를 받나요? 애기가?
지우야, 앉아. 잠이 안 와? 지우야, 오줌 검사랑 링겔로 피 검사해야 된대, 지우. 지우 아플 거야. 응? 지우 안 아프게 해주는 거니까 참아야 돼, 맞지? 알겠지? 지우 잘할 수 있어요.
지우.
아빠 봐, 아빠. <laughs>
지우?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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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잔다. 자려고 한다.
다 했네, 다 했네.
강하다.
이제 아버님.
지금 여기 소변 주머니도 차고 있어요. 아이고, 열인 게. 우리 지우 안 아프게 해주세요. 우리 애기 안 아프게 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힘들지. 힘이 너무 들지였지. 어고. 지금 병원 또 왔어. 괜찮아, 괜찮아. 이번엔 손에 맞았어요. 우리 지우 이제 링길 다 맞았어요. 해열제 다 맞았어. 일단 지금 병원 갔다 왔는데 37.6 왼쪽 귀, 37.4 오른쪽 귀 이렇게 나왔거든요. 일단 병원에서 38도 넘어가면 약 먹이래서 일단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열이 확실히 내렸는데 왜 열꽃이 안 생길까, 지우는? 아들 그늘로 다녀, 그늘. 여기 태양 햇빛 덥다. 가자, 가자.
잠오제. 지우야. 잠오제. 야, 언제 일어났노?
응?
언제 일어났어?
엄마 왔을 때 딱 일어나서 이유식 먹을 때였지.
두덩이 있으면 좀 얻어먹었다. 두덩이 사고. 하나, 지우야. 어? 요거 할까? 요거 할까? 요거 할까? 내가 해줄까? 요거 해줄까?
쭉 된다고.
배에도 열꽃이 올라왔어.
바지 입으면 돼. 이렇게
얼굴이 제일 심하네.
되도록 기저귀 취하지 마라. 열꽃도 있으니까. 되도록 똥 누고 나면 이렇게만 입히.
아, 지우 노팬티네, 노팬티.
오줌 싸면 닦으면 돼.
아들. 아들, 엄마 봐봐. 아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산책 갔다 와서 <laughs> 아이고 흥분했어. 이제 열꽃 올라온 지 2일차인데 지금 보면 어제보다 확실히 더 좋아졌거든요. 근데 이제 목 부분에 조금 내려왔어요. 얼굴에 있는 게.
빠빠빠빠빠.